십이월 구일 네, 셀트자연인입니다. 일단 뭐 코스피, 코스닥 시장 모두 조금씩 또 상승을 보이고 있고, 우리 셀트리온 삼형제 부분도 마찬가지네요. 일단 좀 좋게 좀 마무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모두들 네, 화이팅 하시고요. 네, 지금은 네, 견뎌내야 할 시간입니다. 네, 화이팅 하시고, 그리고 아까 영상에서 소개시켜 드렸던 대로 다음 주 수요일 네, 셀트리온 본사 앞에서 또 집회가 열립니다. 회사와 네, 전면전을 선포했죠. 장소는 셀트리온 본사 앞이고요. 그리고 시간은 다음 주 수요일 십이월 십오일 열한 시부터 십삼 시까지 진행이 되는 부분이 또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지금 현재 코스피 영 점 육육 퍼센트 상승한 삼천이십일 포인트에서 거래 중 부분입니다. 네, 어제 약간 네, 음봉 보이고 그죠? 지금은 네, 육십일 선이네요. 네, 육십일 선 위에서 네, 양봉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일단 네, 코스피 그죠? 지수 네, 흐름 좋습니다. 아무튼 네, 최근에 뭐 십일월 삼십일 네, 이천팔백이십이 포인트 네, 저점 찍고 꾸준하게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. 단기 고점 부분까지는 약간 조금 멀긴 했는데요. 네, 아무튼 네, 코스피 네, 추세 좋고요. 네, 코스닥은 조금 더 상승하고 있습니다. 일 점 공칠 퍼센트 상승하고 있는 천십육 포인트에서 거래 중 부분이고요. 마찬가지 어제 네, 음봉 부분이었죠. 네, 금일은 네, 이십일 선 위에서 양봉, 그리고 백이십일 선 약간 아래에 위치해 있습니다. 네, 일단 시장 개장한 데가 네, 일본 니케이밖에 없네요. 예, 네, 일본 니케이 지수 지금 약보합입니다. 영 점 영팔 퍼센트 지금 약보합 중 부분이고요. 투자자별 동향을 보시면 현재 코스피는 개인만 매도하고 있네요. 개인 천오백삼십억 정도 매도하고 있고, 외국인 백팔십억, 네, 기관 천이백억 정도에서 양 매수 중 부분입니다. 기관에서는 금융투자, 네, 금융투자가 어제도 좀 대량 매수가 들어왔었죠. 금융투자 삼 호, 연기금이 지금 구백사십억대 매수하고 있는데요. 장 초반 한 시간 반 정도 지났는데 네, 연기금 코스피에서 구백사십억대 매수 보이고 있습니다. 좀 장 막 후반으로 갈수록 계속 이어졌으면 좋겠고요. 네, 코스닥 개인이 삼백억, 그리고 네, 기관이 이백삼십억에서 양 매수, 그리고 외국인은 오백십억에서 네, 홀로 지금 매도하고 있고요. 기관별로는 뭐 금투, 보험, 투신, 은행, 연기금 마찬가지 코스닥에서도 백십억대 지금 매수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네, 우리 셀트리온 삼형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먼저 네, 코스피 의약품 지수, 네, 코스피 의약품 지수 영 점 삼 퍼센트 지금 네, 강보합 중이고요. 네, 코스닥 제약 지수 일 점 일칠 퍼센트대 지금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네, 먼저 셀트리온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셀트리온 영 점 칠이 퍼센트 상승한 네, 이십만 구천 원의 거래 중 부분이고요.
일단 네, 시가가 이십만 팔천 원, 네, 고가가 이십만 오백 원까지 올라갔고요. 저가가 이십만 육천오백 원대 부분이었습니다. 네, 주가 추이, 네, 지금 현재 거래량 이십이만 주, 이십이만 주 보이면서 네, 지금 약간 네, 상승, 상승하고 있는 부분이고요. 네, 거래원 보시면 네, 외국계 증권사 거의 보이지 않네요. 일단 모건 서울이 한 육백십 주 정도 매수하고 있는데 딱 봐도 티가 나죠, 그죠? 매도 창구 별로 없습니다. 매도 창구가 여섯 개 창구밖에 없는데 네, 매수 창구가 엄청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. 네, 일단 매수 창구 쪽으로 보면 한국, 신한, 한화, 삼성 뭐 아무튼 해서 매수 창구 쪽이 훨씬 더 많이 있습니다. 아침에 그죠? 장전에 나왔던 셀트리온 헬스케어 쪽에서 약간 보도자료, 일단은 뭐 십이월 달 현재 지금 오만 명분 모두 선적 완료가 되었다. 그런 약간 호재 소식으로 그죠? 조금 이렇게 매수 창구가 좀 많이 늘어났지 않나 싶습니다. 네, 투자자별 현황을 보시면 네, 외국인 이천삼백 주 매도 중 부분이고요. 네, 기관은 이천 주 매수하고 있습니다. 네, 기관 이천 주는 연기금입니다. 아까 네, 코스피에서, 코스피에서 한 연기금이 구백칠십억대 네, 매수하고 있었죠. 지금 현재 네, 연기금 셀트리온 이천 주 지금 매수세가 들어와 있습니다. 또 어떻게 바뀔지는 모르겠지만 그죠? 일단 코스피 전체 시장에서 구백칠십억대 매수하고 있고, 장전에 헬스케어 쪽에서 호재 소식이 나왔던 부분, 그래서 지금 현재 네, 연기금 쪽에서 이천 주 네, 매수하고 있고요. 기타 법인 쪽도 네, 약간 천 주 가량 지금 매수하고 있는 부분이네요. 네, 십 분봉 차트상 뭐 서로 그냥 등락을 보이고 있는 부분이고요. 네, 셀트리온 헬스케어 일 점 이삼 퍼센트 상승한 팔만 이천 원의 거래 중 부분입니다. 시가가 팔만 천사백 원까지 갔었고요. 네, 고가가 팔만 이천사백 원까지 갔습니다. 그리고 저가가 약간 빠진 네, 팔만 팔백 원대까지 갔었고, 네, 주가 추이 네, 거래량 네, 이십칠만 주, 이십칠만 주 생기면서 네, 천 원 정도 상승하고 있고요. 거래원, 네, 어제도 씨에스증권이 매도 거의 오만 주 부분이었죠. 어제도 씨에스증권에서 매도가 대략 오만 주 부분이었는데 지금 현재도 헬스케어는 씨에스증권이 이만 주 가량 매도하고 있고요. 네, 제이피모건 어제 삼형제 모두 올 매수였습니다. 오늘도 제이피모건 이만 구천 주 정도 매수세가 들어와 있습니다. 투자자별 현황, 네, 외국인만 천팔백 주 가량 지금 매수하는 걸로 잡히고 있습니다. 뭐 차트 십 분봉장 차트, 일단 헬스케어는 그죠? 상승세가 보이는 부분이고, 아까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좀 이렇게 추세를 판단하기는 좀 어려운 차트 부분이었습니다. 하지만 헬스케어는 상승세가 보이고 있는 부분. 어제 그죠? 셀트리온이랑 셀트리온 제약이 상대적으로 조금 많이 상승했는데 또 오늘은 그죠? 서로 또 약간 또 키 맞추기 시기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죠. 셀트리온 제약 영 점 팔일 퍼센트 상승한 십이만 사천오백 원의 거래 중 부분이고요.
시가가 보합에서 시작했습니다. 그리고 고가 십이만 오천삼백 원까지 올라갔고 저가가 약간 영 점 오칠 퍼센트 하락한 십이만 이천팔백 원까지 하락했던 부분이었고, 거래량 사만 팔천 주, 사만 팔천 주에 천백 원 상승하고 있습니다. 거래원, 네, 씨에스증권 쪽에서 구백구십 주 정도 매수세가 들어와 있고요. 투자자별 현황, 네, 외국인만 한 대략 삼천 주가량 매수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차트 부분, 이것도 그죠, 약간 네, 상승세 지금 흐름 보이고 있, 있습니다. 그래서 셀트리온 헬스케어와 셀트리온 제약이 조금 네, 상승 추세를 좀 보이고 있고, 셀트리온은 약간 뭐 그냥 횡보, 약간 등락과 상승과 하락을 지금 반복하고 있는 부분입니다. 네, 전체 시장 뭐 코스피 영 점 육, 그리고 코스닥 일 퍼센트대 상승하고 있고, 코스피 의약품 지수, 코스닥 제약 지수 모두 또 상승하고 있습니다. 네, 아무튼 오늘 좋은 소식을 네, 약간 기반으로 좀 추세가 좀 완전히 좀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성공 투자하시고 네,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